온라인 셀러가 엄청 많죠. 그러다 보니까 좋은 상품 하나만 가지고 경쟁에서 이기기가 어렵다 라는 겁니다. 똑같은 상품을 그대로 올렸는데 아, 누구 건 엄청 잘 팔리고 도대체 왜 내 거는 안 팔릴까? 아마도 초보자분들 거의 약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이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투트랙입니다. 여러분, 이런 경험 해본 적 있지 않으세요? 특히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은 한두 번 정도 느껴보셨을 거예요. 똑같은 상품을 그대로 올렸는데 아, 누구 건 엄청 잘 팔리고 내 거는 진짜 올린 지 며칠 된 게 무색하게 클릭 한 번도 없을 때, 여러 가지 내가 비교해 봤는데 크게 문제점을 못 찾겠는데 도대체 왜 내 거는 안 팔릴까? 한 번쯤 경험해 보신 거라고 있을 거예요. 아마도 초보자분들 거의 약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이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초보분들이 많이들 실수하시는 이 행동, 이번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와 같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요, 오늘 이 컨텐츠 끝까지 한번 보시면은 체크리스트처럼 어, 내가 어떤 건 하고 있고 어떤 건 안 하고 있구나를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브랜딩 병행 수입을 컨설팅한 지 오 년이 넘었는데요, 매번 같은 내용, 같은 사업, 그리고 같은 소싱 방법, 같은 마케팅 방법, 이런 걸 다 알려드리는데 수강생분들마다 늘 매출액의 차이가 일어나기도 해요. 잘 파는 사람들에게 뭐 특별한 정보를 주냐고요? 아니요. 그런데 확실한 거는 못 파시는 분들은 꼭 이 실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일단 초보자분들이 흔히 하는 착각 중에 하나인데요, 좋은 상품이면 무조건 팔린다 라는 생각이에요. 사실 이천십구 년도 이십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맞았어요. 좋은 상품이 곧 마케팅이었어요. 셀러들도 많이 없고, 그렇기 때문에 진열해 놓은 상품이 좋기만 하면은 그 상품을 사고자 하는 사람에게 선택을 받을 확률이 아주 높아졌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온라인 셀러가 엄청 많죠. 그러다 보니까 좋은 상품 하나만 가지고 경쟁에서 이기기가 어렵다 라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착각은 내가 내 상품에 너무 사랑에 빠지다 보면 이 매력을 남들도 알아줄 거라는 거죠. 정말로 오랜 기간 상품을 준비하고 소구점을 잡고 이 상품은 시중에 나가면 누구보다도 많은 사랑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셀러 본인 혼자라는 거죠. 좋은 상품 맞아요. 면밀히 들여다보면. 그리고 충분히 소구점도 많아요. 면밀히 들여다보면. 자, 그 뜻은 뭐예요? 면밀히 들여다보여야만 그게 보인다라는 거죠. 사람 마음도 말하지 않으면 모르잖아요. 그런 것처럼 상품 소싱도 나 이렇게 좋아요, 이 상품 내가 이렇게 너무 좋고요, 잘 준비했고요, 경쟁력도 있고요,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줘야지만 알더라고요. 이미지 몇 컷만 올려놓는다고 해서 남들이 이 이미지 안에 있는 이 상품의 매력을 다 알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쩌면 그건 우리들의 생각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떠들어야 돼요. 이렇게 상품 상세 페이지 안에서도 떠들어야 되지만 그 외쪽에서도 막 떠들고 바이럴도 하고 막 그래야 돼요. 예, 그래야지만 고객이 상품의 매력을 알고 그거를 검색해서 들어와서 살 수도 있는 거거든요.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거는요, 요즘에 제가 생각하고 있는 판매가 저하되는 문제점에 대해서 저만의 시선으로 한번 담아본 건데요. 한번 내용을 좀 말씀드려 볼게요.
그 첫 번째는요, 리뷰가 없는 상품들은 솔직히 처음 판매가 이루어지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린다. 소비자는요, 동일한 상품이라고 한다면 리뷰가 조금 더 많은 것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. 진짜 정말로 열 개 이상의 구매 후기는 요즘에 디폴트가 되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. 요즘에는 지인들을 통한 구매 후기 작업도 엄청나게 활발하게 되어 있잖아요. 뭐 선물 줄 수 있잖아요, 솔직하게. 아니면 지인들이 한번 진짜 구매해 줄 수도 있는 거고, 그걸 통해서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만 달아놔도 확 느낌이 달라요. 그리고 그게 조금 여의치 않으면 체험단을 통해서라도 꼭 한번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벤트도 너무 좋아요. 인스타그램에 보면요, 댓글 달아주시면은 몇 분을 추첨해서 뭐 선물을 보내드리겠다, 이 상품을 보내드리겠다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상품 두 개 어쩌면 커요, 생돈이니까. 하지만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. 계속 추적되는 거거든요. 초반에는 그래도 빠르게 달려가기 위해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세팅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게 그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는요, 많은 분들이 상품 상세 페이지를 굉장히 소홀하게 생각을 하세요. 물론 상세 페이지에 이미지 몇 장만 올려놓고도 아주 잘 판매되는 상품도 있습니다. 사실 그로스기 때문에 상품 상세 페이지를 안 보는 경우도 좀 더러 있어요. 근데 이거는요, 어디까지나 이미 유명한 상품에 한해서 그렇습니다. 내가 파는 제품은 사실 유명한 브랜드가 아니잖아요. 중국에서 rebranding해서 가지고 온 내가 만든 상품은요, 정말로 상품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잘 설명해야지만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종류의 카테고리의 상품을 판매를 한다고 하시면은 똑같은 종류의 상품을 팔려고 하는 상품의 상품 상세 페이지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아무래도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팔리면서 계속 업데이트도 하고 좋았던 후기들을 여기다 올려놓기도 하고 하면서 조금 더 구매 전환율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자, 세 번째는요, 외부 유입의 부재입니다. 불과 한 삼, 사 년 전만 하더라도요, 그 안에서만 잘 했으면 됐어요. 쿠팡 씨피씨만 잘하고 스마트 스토어 씨피씨만 잘하고 지마켓 씨피씨만 잘해도 충분히 그 안에서 트래픽이 일어나서 판매가 잘 이루어졌어요. 또 그 안에서 뭐 그로스도 넣고 뭐 하면 더 잘 됐죠. 그런데 워낙에 경쟁이 치열해졌기 때문에 광고비 단가는 많이 올라가고 효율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여러 방향에서 외부 유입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제가 예전에 한번 마케팅 관련된 내용을 설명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. 네이버든 쿠팡이든 외부 유입을 환영한다. 쿠팡 같은 경우는 쿠팡 파트너스를 하고 있잖아요. 네이버도 요즘에 클립도 하고 있고, 쿠팡 안에 동영상을 넣을 수 있는데 유튜브는 넣을 수 있게끔 해놨잖아요. 그 뜻은 여기저기서 들어와서 사는 거 우리 환영한다, 그런 뜻이거든요. 외부 유입까지 고려하지 못하시는 셀러분들이 요즘 많으신 것 같은데요. 이제는 숏클립이라든가 쇼츠라든가 틱톡이라든가 블로그라든가 카페라든가 공동구매라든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생각을 하셔야지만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블로그 마케팅 뭐 한물 가지 않았어? 근데요, 어떤 상품이나 어떤 브랜드를 검색했을 때 블로그가 생각보다 아직도 굉장히 많이 검색해서 첫 번째로 노출이 많이 돼요. 연장선상으로 생각했을 때 쇼츠라든가 틱톡이라든가 이 짧은 동영상들 있잖아요. 그거를 한 개만 만들어 놓고 그걸 계속 사골처럼 우려먹는 게 아니라 계속 새롭게 찍으면서 그것도 계속 쌓아 나간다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그 중에 가장 반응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광고를 한번 태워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여러분, 그 삼겹살 넣어놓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구워주는 도구가 있는데요. 그게 처음에는 셀럽들만 쓰는 뭐 그런 상품들이겠지 생각을 했는데 그게 도처에 <laughs> 깔리면서 계속 노출이 되다 보니까 나도 한번 구매를 해볼까? 어, 공동구매하네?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요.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잖아요. 많이 노출되고 많이 보여져야지 처음엔 낯설었던 상품도 조금씩 호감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꾸준하게 발행을 하면서 계속 쌓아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 번째는요. 대부분 초보자분들이 한번 만들어 놓은 상품 상세 페이지는 더 이상 수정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계속 계속 수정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구매 전환율과 유입을 올려야 되거든요. 근데 한번 만들어 놓은 상품 상세 페이지를 수정해도 되는데 그거를 수정을 하게 되면 순위가 내려가지 않나요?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저는 긍정적인 수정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실제로 마케팅을 정말로 잘했던 마케팅 대표님이 예전에 상품을 운영하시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정말로 상품 상세 페이지를 계속 수정하면서 계속 업그레이드 나갔던 그런 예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처음에 만든 거 물론 만족스럽겠지만 지속적으로 고객의 피드백을 받아서 수정해 주시는 것들, 그것도 너무나도 좋은 열린 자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어떤 하나의 영상을 만들었고 올렸는데 반응이 별로야. 근데 다른 컨셉으로 올렸는데 어 반응이 좋아. 그러면은 그걸 기반으로 조금 디벨롭 해볼 수도 있는 거고, 처음에 내가 타겟을 잡았을 때 이십, 삼십 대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삼십, 사십 대에서 많이 팔려. 그러면은 광고 세팅을 다 바꿔야 돼요. 아, 이게 삼십, 사십 대한테 더 통하는 거구나. 왜냐면 내가 조사한 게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고, 또 맞는다 하더라도 고객들이 바라볼 때는 밈이 돼서 또 다르게 사용할 수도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인 수정과 개선, 그리고 소비자들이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걸 다 받아들여서 계속 개선해 나가야 되는 부분, 이것도 초보자들, 아니 어떻게 보면 이 물건을 판매하는 셀러들이 갖춰야 되는 가장 큰 덕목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. 많은 초보 셀러들이 좋은 상품 이꼬르 많은 매출이라는 그런 일정의 공식 속에서 그동안 쭉 살아왔다고 한다면, 이제는 좋은 상품 그 다음 단계는 좋은 마케팅, 그리고 지속적인 개선과 수정과 축적, 이게 이제는 어떻게 보면 트렌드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매출이 좀 안 나오고 조금 뭐랄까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잘 모르실 분들은요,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 체크리스트를 한번 만드셔서 한 번쯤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하고 점검하셔서 어, 상품 판매가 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또 다루고 싶은 컨텐츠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어, 여러분들 의견을 반영해서 좋은 컨텐츠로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계속해서 셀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가 부자 되는 그날까지, 지금까지 투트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